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5일 토요일 주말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3장 15절에서 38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앞부분을 읽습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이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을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아들 만민의 구주, 하나님의 아들 만민의 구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또 인간의 아들이셨지만 또한 우리 입장에서 보면 만민을 구원하실 구원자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하는 장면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모습과 또 그의 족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지 예수님으로부터 해서 거꾸로 올라가는 족보가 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아담 이후로 계속해서 아브라함 이후로 계속해서 밑으로 내려오는 족보였다면 오늘은 예수님을 통해서 계속 올라가서 마지막에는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이 족보를 뒤쪽에 그리고 있어요. 먼저 그걸 보면요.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30세쯤 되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 위는 헬리요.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마지막 38절에 가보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족보를 하나님에게서 끝맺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주 독특하게 이 족보를 표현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이 족보는 아브라함을 뛰어넘어서 인류의 첫 조상인 아담, 그 위에 계신 창조하신 하나님까지 연결되는 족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누가복음을 쓴 누가는 또 한 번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세례 요한을 통해 사람들은 혹시나 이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회개하고 또 그에게 와서 세례받는 것을 보면서 혹시 구약에 예언된 그리스도가, 즉 메시아가 이 사람이 아닌가 와서 묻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15절 끝에 보면요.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마음에 생각하고 있는데 요한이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불, 즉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분이 온다는 거예요. 자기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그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 이 동일한 표현이거든요. 성령을 불로 표현하기도 하죠. 그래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 온다. 이것은 인간의 근본을 바꾸고 구원할 자가 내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분이라고 요한은 솔직하게 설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6절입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었다 맸다 주는 그런 종보다도 못하다는 거예요. 그것을 감당할 능력조차 없는 그런 미미한 존재이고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진짜 그리스도인데 그분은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줘서 완전히 회개케 하고 돌이키고 구원에 이르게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는 생명의 주로 또는 심판의 주로 오신다는 거예요. 마치 타작마당에서 이 키, 예전에 이래 키라고 곡식들을 까불러서 쭉정이는 버리고 알곡은 안으로 모으는 그런 이 기계가 있었어요. 그것을 예를 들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은 쭉정이처럼 영원한 불에 태워질 것이고 알곡은 저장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7절이죠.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즉 구원의 주이시면서 심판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처럼 겉으로 볼 때는 세례 요한이 굉장히 불과 같은 말씀을 통해 사람들의 심령을 돌이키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세례 요한이 혹시 메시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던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와서 물었을 때 그는 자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내 뒤에 오시는 분이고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겸손한 이 증거자, 겸손한 이 예비자의 그러한 요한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러다가 정치적으로는 나중에 세례 요한이 투옥되는 장면이 일어나게 됩니다. 19절에 보면요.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그래서 이 왕이 악행을 저질렀다고 또 이야기를 하니까 세례 요한은 안 그래도 눈에 가시였는데 잘 됐다 싶어서 다른 또 한 가지 죄를 더 씌워서 요한을 옥에 가두고 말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요한이 옥에 가지기 전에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는 장면이 오히려 뒤쪽에 나오게 되는데요. 그 세례를 받을 때 하나님의 음성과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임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22절입니다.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0년 동안 가정을 돌보시고 또 부모를 돕고 순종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공식적인 사명을 하게 될 때 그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것으로 출발하셨습니다. 그것은 아주 자기보다 더 낮은 자에게 세례를 받음으로 겸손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왕의 대관식처럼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그 위에 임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 들려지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의 사역을 펼치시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리고 너는 나의 친아들이라고 공식적으로 임명하시면서 마치 다음 왕을 그에게 넘겨주듯이 마치 이 화려한 대관식처럼 비둘기 같은 형체로 성령께서도 그 위에 임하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시지만 또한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을 이러한 사건을 통해 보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삼위로 계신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고 성령은 그 위에 임하신다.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각각 활동하시는 것 같은데 한 하나님이란 사실을 이 자리에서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자주 등장하지 않는 장면이지만 우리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삼위일체의 교리가 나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그 교리적인 내용이지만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삼위로 존재하시는구나. 성령으로, 하나님으로, 아들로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던 것이죠. 그러면서 누가는 예수님의 족보를 이야기하기 시작하죠. 아까 읽어드린 대로 거기 보면요, 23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할 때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할아버지죠. 헬리다. 그러면서 쭉 족보가 타고 올라갑니다. 30세쯤 시작했다는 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관직에 진출할 수 있는 공식적인 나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이 세상의 어떤 그런 율법의 기준이나 이런 것들을 완전히 다 이루고 공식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쭉 정확하게 족보를 따라 올라가다가 하나님으로서 족보가 멈춰지면서 누가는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약속하시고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겸손하게 이 세상에 소개하는 세례 요한의 입장으로 우리는 서 있어야 하고, 또한 삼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돕고 인도하시고 계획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우리가 하루하루 가다가 보면 결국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때가 되었음에 나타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때를 맞추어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조급하지도 말고 또 너무 나태해 있지도 말고 하루하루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성실하게 살다가 보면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실 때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출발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만민의 구주이신 예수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과 원하시는 때와 원하시는 시기에 우리를 드러내시고 또 사용하시고 영광 부어주심을 믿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